네, XRP를 한번 볼게요. 네, XRP 이제 지난번에 이제 올려드린 분석이 어땠냐면은, 이제 여기 XRP의 주봉인데요. 가격적으로 이렇게 수렴했다, 수렴하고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고, 이때 아마 돌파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표로 보더라도 이게 지금 단기 추세선을 이게 넘어갔죠. 이때가 이렇게 넘어가는 순간이 이렇게 돼보면은, 예, 정확히 이 순간이죠. 이렇게 해서 돌파를 하고, 이때 돌파를 하면 전고점까지 가는 모습이 나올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전고점이 3.4지요. 이제 사상 최고점이죠. 일봉을 보시면, 예, 3.4인데요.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파동의 특징을 보시면요, 이제 크게 한번 시세를 주고 나서 파동이 한번 마무리, 한 파동, 두 파동째 돌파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요럴 때 지표의 특징이 요 하늘색 선이 있거든요. 요 하늘색 선을 넘어가면은 추세 상승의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추세 상승의 모습으로 가는데, 가령 예를 들어서 과거 예를 보자면, 예, 여기요. 이때 좀 당겨 볼까요? 예. 이렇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여기서 이렇게 돌파하면서 조정을 하늘색 찍으면서 올라가죠. 그죠? 그러면서 상당히 올라가고, 이때 이제 그럼 언제쯤 파동이 마무리가 되느냐, 상승 추세가 이때 보시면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 추세선이 이렇게 깨질 때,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는 하늘색 선이 이렇게 깨지잖아요. 그러면은 추세가 이제 최소한 박스로 들어가는 겁니다. 상승을 멈추고. 그래서 언제냐면 이때겠죠. 그죠? 이때입니다. 그래서 이때 이후로는 이제 박스권을 머물다가 머무는 모습이 보이죠. 이 현재 모습은 어떠냐? 보시면은 이제 과거랑 비교를 해볼게요. 자, 여기서 그 돌파를 했죠. 이 돌파했을 때, 이때가 돌파했을 때죠. 이런 모습입니다. 빨간색 단기 추세선이 지금 이 하늘색 선을 돌파를 뭐 안 한 상태지 않습니까? 즉 이제 상승 초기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나중에 시세를 한참 주고 이렇게 올라갈 때 이제 붕괴하면서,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그러다가 여기서 완전히 붕괴되면은, 그죠? 그러면 아, 파동이 한마디가 이제 끝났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이 모습을 보면은 지금 계속 올라갈 수 있는 모습이고 전고점 뭐 충분히 도달하겠죠. 그러면은 시장 상황은 어떠냐면은요, market dominance를 좀 볼게요. 여기 market dominance인데요.
여기 지금 비트코인의 market dominance고 전통적으로 보시면은 여기 한 70 부근에서는요 항상 맞고 이렇게 하락을 했어요. 이렇게 지금 현재 모습은 비트코인의 market dominance는 한 65 정도, 이 정도거든요. 그러다가 지금 엄청 갑자기 빠지고 있죠. 이렇게 빠지는 건 무슨 얘기냐면은 비트코인은 그냥 제자리인데 이게 market dominance가 내려간다는 얘기는 alt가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제 alt의 비중이 커지고 있다. 이제 이런 모습으로 해석이 되고 최근이 그랬죠. 이때부터 alt가 엄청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모습이고요. 그래서 그럼 요 alt가 언제쯤 멈추냐 그러면 한 요때쯤 내려오면 멈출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다시 비트가 올라가고, 그죠? 그런 이제 market dominance 현상은 그렇고요. 그래서 아직은 뭐 비트코인도 고점을 얘기할 때는 아닌 것 같다. 이런 모습이고요. 그다음에 alt가 이제 막 진행을 하다가 alt가 이제 올라가다 지치면 얘가 이제 비트가 다시 올라가겠죠. 뭐 이런 그 market dominance 상의 해석이 가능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뭐 비트코인은 계속 보유하고 있는 것이 맞는, XRP는 계속 보유하고 있는 것이 맞을 것 같고요. 제가 과거에 올려드린 이제 목표가, 이건 기본적 분석이나 아니면 마켓 상황에 대한 상대적 분석에 의하면은 5불 정도는 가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보고 있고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5불을 넘어가서 10불이 가는 수준은 요거는 좀 봐야 되겠어요. 뭐 누구는 100불 얘기하고 그러는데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좋은 것들이 뭐냐면은 이제 XRP가 결국은 요게 이제 그 유틸리티 토큰의 역할을 하게 됐다. 왜? 이제 XRP가 그 이제 stable coin을 발행을 했잖아요. RLUSD라고. 예. 그 다음에 얘는 송금에 쓰이는 토큰이고요. RLUSD를 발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XRP가 미국에 은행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실제 실거래와 그러니까 이제 CeFi죠. CeFi 쪽이랑 융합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RLUSD가 미국의 Genius 이제 Act죠. 거기에 가장 부합하는 stable coin이 된다면 그러면은 요걸 기반으로 그 다음에 그 XRP 은행 이제 해외 송금이죠. 해외 송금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그 해외 송금에 쓰이는 토큰이 예, XRP로서 이 XRP가 이제 좋은 유틸리티 토큰의 역할을 할 거다. 수요가 많아질 거다. 이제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스테이블 코인 자체도 상당히 그 송금과 연계된 그런 뭐 유용한 그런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역할을 할 거고, 얘는 이제 그 외화 송금 스위프트죠. 외화 송금 쪽에 아주 강력한 그 경쟁회사로 떠오를 수 있을 것 같다. 네, 이렇게 뭐 볼 수 있어서요. 뭐 굳이 뭐 아직은 뭐 팔아야 된다 이런 생각은 좀 그렇고, 언제쯤이냐면 이제 가시화 완전히 될 때, 가시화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경쟁력 분석을 하잖아요. 이럴 때쯤이면은 조금 조정받지 않을까? 지금은 뭐 아직 기대감으로 계속 오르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언제 가셔야 되느냐, 요 포인트를 보고 그때 이제 보유를 계속 할 것이냐, 아니면은 좀 팔아줄 것이냐, 뭐 이렇게 판단을 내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 XRP를 그 한국에서 제일 많이 샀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아이온큐처럼 이 XRP로 한번 좀 또 많이 돈을 버는 우리 한국인들이 <laughs> 한국 투자자들이 뭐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